남은 명으로 보낼 사람을 하나 보내주게.
명으로요?
하륜이 먼저 명나라로 간 이후에 이방원이 뒤따라가는 것이 염려스럽네. 나와 동문석하며 지내온 자라면 하륜을 잘 아네. 이는 필시 하륜이 명황제에게 요동 정벌을 중지시킬 것이며 그 일은 정안군이 할 수 있다 할 걸세. 그 후 조선에서 일어나는 거사를 용인해달라고 할 테지.
어찌 이럴 수가. 그럼 저희도 대책이 필요한 것 아닙니까?
네, 그래서 명으로 사람을 보내겠다는 것이야. 그 자에게 조선이 곧 명나라를 치려 할 것이며 동북면 지역의 전쟁 준비를 마쳤다 소문을 퍼뜨리도록 지시하게. 그럼 필시 정안군은 살아 돌아오지 못할 것이야.
내 손으로 직접
내 손으로 직접 널 처단할 수 없다면 명분을 찾아 명분을 만들어내야
다른 이의 칼을 빌어
저를 처단하고자 하니 그 또한 살아도 살지 못하라. 다른 이의 칼을 빌어
다른 이의 칼을 빌어
너를 처단할 것이다.
칼을 빌어 서로를 죽이겠다 하여도 차도살인지기를 펼치는구나. 서로를 향한 칼날이 날카롭다. 목숨을 내건 싸움 두렵고 두렵다. 이 싸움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 것인가.
나를 향한 모든 칼을 더 이상 그대로 두지 않겠다. 나를 막으려 하는 모든 것을 그대로 두지 않겠다. 꿈꾸는 나의 나라, 굳건한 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앞길을 막는 모든 것을 그대로 두지 않겠다.
청군이 방원은 구사일생으로 명에서 살아 돌아온다.
전하! 미천한 목숨 무사히 살아 돌아왔나이다. 명황제가 더 이상 표전문에 대해 언급하지 않겠다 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동북면 지역의 군사훈련 중지, 그리고 정도전의 반위 흥상군부사 파직을 요구합니다. 전하.
명황제 또한 날 대적하기 위해 차도살인지계로구나.
정도전은 반위 흥상군부는 조준에게 일임하고 봉화백으로 물러나거라.
뜻을 들겠나이다.
뜻을 받들겠나이다.
그리고 정도전을 동북면 도선무 순찰사로 임명한다. 경은 가서 동북면을 순행하고 오라.
뜻을 받들겠나이다.